십자말 초성 퀴즈. 천 가지 매운 것과 만 가지 쓴 것이라는 뜻으로 온갖 어려운 고비를 다 겪으며 심하게 고생함을 이르는 말입니다. 신을 넣어두는 장을 뜻합니다. 약 파는 이를 직업으로 하는 사람입니다. 주로 거리나 장터에서 악기 연주와 고개로 사람을 끌어모아 약 따위를 파는 사람을 이릅니다. 족제비과의 포유류입니다. 몸의 길이는 육십에서 팔십 센티미터, 꼬리의 길이는 사십에서 오십 센티미터이고 머리와 몸은 평평합니다. 몸의 위쪽은 광택 있는 갈색이고 아래쪽은 엷은 갈색입니다. 짧은 네 발에 물갈퀴가 있어 헤엄을 잘 칩니다. 탕약을 다리는 데 쓰는 질그릇을 의미합니다. 과학 이론을 실제로 적용하여 사물을 인간 생활에 유용하도록 가공하는 수단을 뜻합니다. 어떤 일을 꾸미는 꾀나 방법을 의미합니다.
총이나 활 또는 길들인 매나 올가미 따위로 산 이나들의 짐승을 잡는 일입니다. 돈이나 물건을 주고 사람을 부림을 뜻합니다. 범죄의 혐의가 있어서 수사기관의 수사 대상이 되었으나 아직 공소 제기가 되지 아니한 사람을 말합니다. 말이나 일의 내용에서 중심이 되는 줄기를 이루는 것을 이릅니다. 이 문장의 핵심 땡땡은 다음과 같습니다. 처럼 사용합니다. 두루두루 빼놓지 아니하고 라는 의미입니다. 빼먹지 말고 땡땡땡 나눠주도록 해라 처럼 사용합니다. 프랑스 파리에 있는 국립미술박물관입니다. 고대 이집트, 그리스, 로마의 미술품과 중세에서 현대에 이르는 회화, 조각 따위의 다양한 예술품을 소장하고 있습니다. 북유럽 신화에 나오는 천둥의 신을 의미합니다. 흙으로 쌓아 만든 담이 이어져 있는 길을 이릅니다. 우리는 땡땡땡을 따라서 고향으로 돌아갔다 처럼 사용합니다.
싸움에서 용감하게 활약하여 공을 세운 이야기를 말합니다. 너희들 삼국지 조자룡의 땡땡땡을 알고 있니? 처럼 사용합니다. 직접 관계가 없는 남의 일에 부당하게 참견하는 일이 없음을 뜻합니다. 자연계를 지배하고 있는 원리와 법칙을 이릅니다. 영리한 자가 살아남는 것이 자연의 땡땡이다. 처럼 사용합니다. 실을 내어 옷감을 짜는 모든 일을 통틀어 이르는 말입니다. 담배, 돈, 부시 따위를 싸서 가지고 다니는 작은 주머니를 뜻합니다. 가죽, 종이, 헝겊 따위로 만듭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